배그 G-코인 이벤트를 하던 라필은 G-코인 랜덤 박스를 까는데 주작같이 9700 G코인이 떴다.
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할 시간 3초 드리겠습니다. 자, 3, 2, 1.
와씨, 뭐야? 아니, 나 200 떴어, 난. 아니, 펍지 진짜 너무하네? 와씨, 얼마를 한 번에 본 거야, 저거. 99달러면 10 넘지 않나? 우와, 14만원 한 번에 본 거야? 미쳤네. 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라 배그는 님한테만 관대하고 나한테 겁나 관대하지 못한다니까? 아니, 나는 200, 200, 200이라니까. 포커스, 포커스, let's go. 응, 안 떠. 아이, 근데 뜨면 안 되지. 뜨면 안 되지. 뜨면 안 되지. 안 떠, 응, 안 떠, 응, 안 떠, 응, 안 떠. 응, 배틀스탯, 배틀스탯, 배틀, 나이스. 에, 뜰 리가 없다니까. 안 뜨면 안 뜨는겨. <clears throat> 나보다 운이 좋으면서. 자, 가자. 3, 2, 1. 펑. 한 개? 한 개? <clears throat> 펑. 펑.
안 키모지?
<laughs> 그리고 M16 뜬 거 먼저 깠으면 떴다. <clears throat>
환영합니다.
날렸죠? 그래, 포커스가 맞아. 저 개잘 뜸.
환영합니다.
중국어 바꿔보셈. 중국어. 터졌다, 터졌다. 안 뜬다, 이거. <laughs> 진짜 터졌네. 펑.
A few moments later.
다시 let's go. 5번 남았어. 오케이, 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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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터졌죠?
가자. 한 번 더 못하나? 200개, 200, 200개 짤짤이 go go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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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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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. G코인 1500개나 있어라. 할 수 있어. 자, 이제 짤짤이 뜬다. 어, 뜰 거야. 이런 거 뜰 것 같아. 오케이. 재미없어. 1, 2, 3. 받았죠? 이야, 흡사. 그건데? 쓰레기, 물쓰레기. 혹시 공짜로 14만원 벌고 태운 느낌 어때요? 호호호, 쉣. 공짜로 번 14만원 개같이 날리신 우리 라필씨의 명복을 빕니다.